여러분, 혹시 요즘 아침에 눈을 뜨면서 오늘 하루 뭘 하며 보내야 할지 막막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뭔가 특별히 잘못된 건 없는데 마음 한편이 허전하고 삶이 재미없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권태감이라는 감정을 경험하고 계신 겁니다. 사실 오십 대 이후 많은 분들이 이런 감정을 겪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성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한 번 이상은 깊은 권태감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자녀들은 독립해서 집을 떠났고 직장에서의 큰 목표들은 대부분 이뤘거나 포기했고 이제 남은 건 은퇴와 노년에 대한 걱정뿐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권태감에 대한 해답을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께서 이미 주셨습니다. 오늘은 불교의 지혜로 중년의 권태감을 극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권태감이 왜 생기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고통의 원인을 탐진치 삼독에서 찾습니다. 탐욕, 분노, 어리석음이죠. 권태감은 이 중에서도 특히 치, 즉 어리석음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리석게도 과거의 영광에 집착하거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때처럼 바쁘고 목표가 분명했던 시절을 그리워하거나 앞으로 다가올 늙음과 죽음을 걱정하느라 정작 지금 이 순간을 놓치고 있는 거죠. 부처님은 사성제를 통해 이런 고통의 구조를 명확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고성제에서 삶은 고통이라고 했지만 이것이 절망적인 메시지가 아닙니다. 오히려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왜냐하면 고통의 원인을 정확히 알면 해결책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집성제에서는 고통의 원인이 갈애, 즉 갈망과 집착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권태감을 느끼는 이유도 바로 이 집착 때문입니다. 과거에 바쁘고 의미 있던 시절에 대한 집착, 미래에 대한 불안과 걱정에 대한 집착 말이죠. 멸성제에서는 이런 집착을 놓으면 고통도 사라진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도성제에서는 구체적인 방법, 즉 팔정도를 제시해 주셨죠. 그럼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무상관을 체득하는 것입니다. 무상이란 모든 것이 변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느끼는 권태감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구름이 하늘을 지나가듯 이 감정도 반드시 변할 것입니다. 실제로 명상 수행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면 무상관을 꾸준히 수행한 사람들의 우울감과 불안감이 현저히 줄어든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십 분간 명상하면서 지금 이 순간의 감정도 변할 것이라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무상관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창밖을 보세요. 어제와 오늘의 하늘이 똑같나요? 나무의 모습이 똑같나요? 모든 것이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내 마음도 변합니다.
권태로운 마음도 곧 변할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자비와 베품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남을 돕는 일이야말로 가장 큰 기쁨이라고 하셨습니다. 권태감에 빠진 마음은 자기 자신에게만 갇혀있는 마음입니다. 이때 시선을 밖으로 돌려 다른 사람을 도우면 마음의 활력이 생깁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동네 어르신께 안부 인사를 드리거나 길에서 쓰레기를 주워 담거나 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크기가 아니라 진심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정기적으로 자원봉사를 하는 오십 대 이상 성인들의 삶의 만족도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남을 도우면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재확인하게 되는 거죠. 베품의 실천에는 여러 단계가 있습니다. 제시물질적 도움, 무해시 두려움 없애주기, 법시지혜 나누기가 그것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제시부터 시작해보세요. 이웃에게 반찬 나눠주기, 어려운 이웃 도와주기 같은 것들 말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정념, 즉 올바른 마음챙김을 기르는 것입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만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차 한 잔을 마실 때 그 온도와 향, 맛에만 온전히 집중해보세요. 바람을 맞을 때 그 느낌에만 집중해보세요. 이렇게 현재 순간에 머물 때 권태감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정념 수행의 핵심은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는 감정이나 생각을 좋다, 나쁘다 평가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세요. 권태감이 일어나면 아, 지금 권태감이라는 감정이 일어나고 있구나 하고 객관적으로 관찰하는 거죠. 이런 연습을 통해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평정심을 기를 수 있습니다. 선종에서 말하는 불동심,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새로운 배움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팔십 세에 출가한 분들도 계셨거든요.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가 활성화되고 삶의 활력이 생깁니다. 불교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경전을 읽거나 법회에 참석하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직접 체험해보세요. 혹은 평소 관심 있던 분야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학습은 뇌의 신경가소성을 증진시켜 인지능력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성취감과 자존감도 높여줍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익히는 과정에서 오는 기쁨이 권태감을 몰아내는 거죠. 다섯 번째는 감사의 마음을 기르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현재 인간으로 태어난 것만으로도 엄청난 복이라고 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을 수 있는 것, 자유로운 의지로 선택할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감사한 일입니다. 매일 잠들기 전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아침에 건강하게 일어난 것, 맛있는 식사를 한 것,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낸 것 등 작은 것들도 모두 감사의 대상입니다. 감사 일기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감사 일기를 쓰는 사람들의 행복 지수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높다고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뇌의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서 자연스럽게 기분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죽음에 대한 명상을 해보시길 권합니다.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죽음을 명상하면 오히려 삶이 더 소중해집니다. 한정된 시간 안에서 무엇이 정말 중요한지 깨닫게 되거든요. 부처님께서도 마라나사띠, 즉 죽음에 대한 마음챙김을 중요한 수행법으로 제시하셨습니다. 죽음은 언젠가 모든 사람에게 찾아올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를 받아들이고 준비할 때 오히려 현재의 삶을 더 충실하게 살 수 있습니다. 권태감은 사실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일 수도 있습니다. 바쁘게 달려오면서 놓쳤던 것들을 되돌아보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는 기회 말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보세요. 무상함을 받아들이고 자비를 실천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면 권태감은 자연스럽게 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후반기가 더욱 의미 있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